오, 시원해. 바람이 막. 예, 안녕하세요. 철없는몽상가입니다. 아, 예, 오늘 백패킹 하려고 나왔고요. 아, 무렝게티, 예, 무의도의 무렝게티 가려고 지금 여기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여기는 무의공명항? 무의공명항? 예, 무의공명항 주차장이고요. 여기다 주차를 하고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예, 가면은 박지가 나오거든요. 시간이 한 두 시쯤 됐는데, 어, 좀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차장에서 나와서 우측으로, 어, 진행을 하시면서 초반에 이렇게 살짝 오르막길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제 벌써 여름인가 봐요. 매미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 아, 예, 이렇게 올라오면, 어, 왼쪽 오른쪽 이 길이 나눠지는데, 예전에는 저기 보이시면 저 앞에 저 산길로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었는데, 샛길이 있었는데 지금은 막아 놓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왼쪽으로 해서, 어, 초록 카페 그 뒤쪽 길로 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내려오면 초록 카페가 보이고요. 그 앞으로 저렇게 주차장이 있는데, 어, 지금 보시다시피 빈자리가 없어요. 빈자리가 없어서 저도 거의 무의광명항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 여기까지 좀 걸어왔습니다. 예, 오늘 일행이 있는데, 어, 일행이, 어, 차에다가 물회를 사고 이제 깜빡하고 놓고 갔다 그래서 차에 들려서 물회를 픽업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픽업 완료. 차 문도 잠가주고 이제 픽업 완료했습니다. 야, 물회, 물회. 아, 빨리 가서 먹어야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 박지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초록 카페 이렇게 뒤쪽으로 어, 이렇게 길이 있어요. 어, 호령곡산이라고 이렇게 등산로 및 산림욕장 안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쭉 길 따라 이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초반에 일단 이렇게 산을 이제 넘다 보면 해변가가 나옵니다. 아, 오, 시원해. 이렇게 이제 진행하시다 보면 이정표가 나오거든요. 저희는 호령곡산, 호령곡산 그쪽으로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네, 지금이 어, 장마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내내 비가 왔고 다음 주에도 일기예보 보니까 이제 계속 비 표시로 돼 있던데, 어, 오늘은 다행히 이제 비가 안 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제 하루 전에 이제 급하게 결정을 해서 어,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제 저랑 함께할 일행이 이제 두 명이 더 있고요. 어, 두 명은 어, 좀 한 시간 전? 두 시간 전쯤에 먼저 도착을 해서 이미 박지에 도착한 상태입니다. 아, 근데 어, 무렝게티가 이제 가면 음, 주변에 뭐 이런 편의시설이라든가 화장실 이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 가시기 전에 이렇게 준비를 다 해갖고 가셔야 되고요. 어, 이렇게 좀 많이 더운 날에는 굳이 너무 한낮에 일찍 가서 어, 그 버티는 것도 좀 힘들기 때문에 아, 시간 조정을 좀 잘해서 시원한 시간에 맞춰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아, 예, 가다 보면 이렇게 울타리 같은 게, 어, 나오면, 어, 제대로 진행을 하고 계신 거고요. 어, 이제 몇 번 갈림길이 있어요. 어, 몇 번 갈림길이 있는데, 어, 이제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이게 공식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엔 오오 이렇게 가면 된다고 하네요. 어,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 작년이었는지 재작년이었는지 여기 한번 왔었거든요. 어, 그때는 이제 뭐 그런 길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와서, 어, 인터넷 어느 그 블로그를 보고 글을 너무 상세하게 잘 올려주셔서, 어, 제가 그거를 보고 갔던 기억이 납니다. 아, 예, 이제 첫 번째 해변길이 나왔습니다. 아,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도 한 번도 안 헷갈리고 길 잘 찾아갔는데 두 번째 왔을 때 헤매고 있네요. 이거 지금 물에 다 녹기 전에 시원할 때 빨리 배달을 해야 되는데, 아, 마음이 급합니다. 여기 보니까 잘 찾아왔네요. 여기가, 어, 무렝게티 가는 중간에, 어, viewpoint입니다. 후. 네, 이제 해변가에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어, 저기 보이는 바다 옆쪽으로 저 돌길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여기 오실 때는, 어, 좀 이런 등산화를 신고 오시는 게 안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스틱 같은 게 있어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잘 보고 걸어가야 돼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어, 지금 여기를 지나가야 돼요. 네, 여기가 그 유명한 바위죠. 저 사이를 지나가야 되거든요. 최대 난코스, 난코스. 오, 오, 불안불안. 오, 일단 카메라를 이제 여기를 잡고, 으쌰, 으쌰, 으쌰. 아, 오, 여기로 올라왔어요. 여기를 저쪽을 또 지나가야 됩니다. 오, 갈 길이 멀구만. 아, 이제 힘든 길은 어, 다 지나왔어요. 바닷길. 아, 보시면 저기 저 돌길을 지나왔고요. 이쪽으로 진행을 해서 저 산으로 이제 진입을 해서 좀만 가면 박지가 나옵니다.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요 모래. 과연 상태가 괜찮을지, 먹을 수 있는 상태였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아, 오, 시원해. 지금 요 이렇게 있는 사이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셔서 아, 이제 좀만 가면 이제 박지가 나올 겁니다. 아, 오, 시원해. 와, 네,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사람이 없네? 어, 일단 이쪽에는 한 팀도 없습니다. 어, 안녕, 안녕. 우! <laughs> 왜, 뭐 전세캠이야 여기? 우와, 사람이 이렇게 없다고 여기가? 와, 안녕, 안녕. 아니, 아니, 촬영은 해야 되겠지. 이거는 또 지켜, 이거 빨리 녹지 않, 빨리 가야 될 것 같지 막. 어? 이거 줄을 원래 안, 없었는데 이거 해놨네. 이거 안전 라인인가? 와, 이거 없었었는데. 우와.
와, 여기에 이렇게 사람이 없다고?
통화 우리 계속 혼자였어.
와, 여기가 맞나 싶었겠는데? 처음이었으면?
아니, 누가 봐도 여기잖아, 그죠?
아니, 내가 옛날에 선짜령 갔을 때가 그랬거든. 거기가 맞나 싶었거든. 아무도 없어갖고. 어우. 내가 작년에 왔나? 재작년에 왔나? 나 오다 길도 이상한 데로 갔어. 머릿속에 분명히 아, 요번에 오른쪽 하고 생각하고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갔어. 아, 희한하게 이 텐트만 많이 쓰게 되네. 어? 희한하게 이 텐트만 많이 쓰게 돼.
내려가.
몇 시부터 몇 시?
세 시부터 여덟 시.
세 시부터 여덟 시까지 텐트 안에서 안 나오면 되겠네.
그래서 워터팩인데 여기 얼음 넣었어.
타프도 야, 멋있게 쳤네. 이거 느낌 있는데? 네, 폴대? 물에.
물기 때문에 그런가?
어, 물기도 싸고 녹지 말라고.
먹지 말라고.
오, 안 녹았어, 안 녹았어. 오.
아, 이거 되게 세다. 뭐, 레몬이 더 센 건가? 진짜 레몬도 들어가 있어.
어, 깜짝이야, 이 새끼야.
아, 오지, 오지 말라. 오지 말라고? 쟤? 아, 얘가 이 동네 대장인가 보다, 그러면.
와, 쟤 웃긴다. 갈매가. 예, 저희는 자리가 초입이고요. 어, 이쪽으로 좀 지나서, 어, 이제 끝쪽까지 와보면 이제 여기가 끝입니다. 뭐 이쪽은 뭐 거의 저희가 전세 냈네요. 저희밖에 없어서. 아, 오늘 하루는 조용히 저희끼리 잘 쉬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찍으러 가면 가겠지.
뭐다. 이 색, 이게 색깔이 예쁘지 않아? 이거, 이거, 이, 이거, 이 색깔보다 확실히 이 색깔이 훨씬 더
아, 같은 거구나.
똑같은
네. 형 거 보고 색깔만 다른 거 산 거예요.
아, 그러네.
거.
에?
끓인다는 거 아니야?
어, 탄다.
상관없어요. 타도 돼요?
좋네.
이거
괜찮아요?
다 딱 풀어져 있어.
지금 노출형도 물어보고 용어
오, 예, 예.
불판도 잘 가지고 고기도 가지고.
사진만 찍고
어.
사진만 찍고 안 먹는 거예요?
건배를 안 해? <laughs> 나,
나,
<laughs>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너무 사진을 위한 건배 아니야?
나 순간 너, 너무 너무
나 순간 뭔가 이상하다 했어. 하고 빼면서
나 노철형이랑 눈빛 마주쳤잖아. 뭐야?
비즈니스 관계였어.
어, 또 형 여기서 먹으니까 또 다르네.
그러니까
어, 그지.
응.
지금 완전 장난 아니야.
이 차 온 거 같잖아.
응.
그러니까 뭐 좀 한 자리에 너무 오래 있으면 어.
아, 너무 좋아. 근데 바람이 불었으면은 절대 못 오는데 지금 바람도 안 불고 그냥 와, 너무 좋아.
아, 이거 대박.
미쳤어.
아니 거의 저 타, 타프가 막혀있다가 환해졌어.
응. 그래서 가끔 하늘이 이렇게 보이는 게 볼 때가 있어.
아, 눈뜻이 마음에 안 들어.
올 수 있어. 그래, 거기까지 올 수 있어. 아니야.
탐색을 하나, 탐색을 하나.
탐색하는 거야. 그럼 저기 또 가는 거야.
야! 움직여, 저 새끼 움직였어.
웃기다.
저 정도면 고양이 아니야?
거의 사람인데 거의?
어, 강아지 아니야, 저 정도면?
그, 그, 그 한번 상이
이게 바로 심리싸움 아니야.
양말을 신으면 신발을 못 신구나.
아니
이게 안 어울려. 조용하고 이런, 이런 곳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직 아까 사람들이 지, 지나가면서 우리가 이걸 메고 가니까 약간
음,
놀래는, 야, 얘네 대단하다.
백패킹 안 하는 사람들은 그 메고 가면 다 그렇게 신기하게 쳐다봐.
음, 음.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그, 와, 젊으니까 저게 되나 보다.
저거 다 잘하는구나.
음. 에이, 잘 먹었습니다.
다들 내일 봅시다.
네, 살아서 봅시다.
어, 잘 잤어? 추웠어? 춥진 않았지? 아, 빗소리 때문에 근데. 우, 비가 새더라? 나? 비가 새더라. 그 베스팁을 연결하는 그 틈에서 한 두 군데서 빗물이 많이 새진 않는데 똑똑 떨어지더라고. 바람이 막.
커피 뭐 먹어?
뭐 있어?
다 넣으면 아.
응. 매우 찍어야지.
어, 잠깐만, 나, 나 화장실 좀. 화장실 한번 갔다 갈게요.
어? 어, 갔다 와.
아, 가자. 놓고 간 거 없지 지금? 쓰레기도 다 잘 치우고 놓고 간 거 없고. 아, 가봅시다. 와, 이거 밧줄도 있냐? 이제 올라가자. 이거 두 번째 산. 제 밧줄 있네. 조심해.
그냥 올라가는 게 낫다. 내려오는 것보다. 내려오는 거 이게 괜찮아.
우.
저기 저기 오네.
다 올라왔다. 어, 형 안겨. 형 안겨. <laughs>
올라갔어. 버리고.
그러고서 몰랐겠지. 이 밑에 바로 식당인가?
아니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밥 먹으러 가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laughs> 어, 초록 카페. 커피 내놔. 안 열었네? 다 왔다. 차. 진짜 끝. 없으니까 또. 저 가져가야지.
가다 휴게소 있으면은 된다.
내 몸이 유일하게 허락한 에너지.
머스트 파이브.
몬스터 파워 에너지. 우우우. 여기가 밥집이면 내가 다 먹고 싶다. 지금 딱 여기. 나왔다 나왔다. 오, 저요. 오. 야.
어.
편지.
여보세요?
형 조심히 가.
응. 다음 주에 전화해.
어, 알았어. 어, 야, 어, 자, 빨라. 야, 좀 쉬어, 가는 동안. 조만간 봐.